PX 브이로그야?
PX and 이케아 브이로그. 안녕. 뭔가 이거 그거 같다. 헬로키티.
음.
어, 올라갔어 여기.
에스컬레이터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지.
내 손도 되게 영롱해 보인다, 그치?
어, 이쁘다. I'm hungry.
I'm hungry.
음.
완두콩 어때? 근데 추가 안 하길 난 잘한 것 같다.
음. 난 해야 주는 줄 알았어.
<laughs>
응? 어, 일단 헤어지기.
이 콧구멍 뭐야 이거?
어머. 헤어지기 아쉬워서 이거 데리고 오긴 했는데.
그래, 일단 데려가자. 귀여운데? 아, 귀여워. 결국 우리 집으로.
바꿀까, 딴 걸로?
이케아 좋아.
야, 진짜 뭐가 할 게 너무 많다.
얘는 뭐라고 이름 지어줄까?
구숭이, 오늘 곰돌이, 구돌이,
뭔가 난 구자 돌림이었으면 좋겠어. 구돌이? 어, 구돌이 귀엽다. 구돌이.
곰돌이.
구돌이 귀엽다.
곰돌이니까
귀여워. 우리 구돌이가 제일 귀엽다. 이거 봐. 무서워. 헉.
저한테 그 곰 가죽 카페트.
헐. 귀여워.
에?
흐흐.
에?
우리 구돌이.
마하정
한가득 샀다.
한국 나왔어.
<laughs> 귀여워.
살려줘. <laughs> 살려줘. <laughs> 어떡해. 고통받는 우리 구돌이. 어떡해.
정신 나가.
미쳤어, 날씨. 갑자기?
저기만 색깔이 유쌍한.
아, 누군지도 모르는데 함부로 드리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무슨 사정인지도 모르지 않습니까?
하나도 놓칠 수가 없어, 여보.
응.
귀여워.
하나, 둘, 셋. 엄마, 누나 말해야 돼. 하나, 둘, 셋.
<laughs> 귀여워. 아, 진짜 집이 최고다. 귀여워. 오오. <laughs> 귀여워. 응? 빵빵빵빵. 응? 배우래다.
생각나 맛보는 거 아니야.
아니, 냉동실에 있는데 이게 어떻게 사요?
줘봐.
노양대이.
어?
어, 너무 귀여워.
김영희 칼날. 일단 몇 가지 나올까?
짜잔. 고기.
응? 나 밥 먹고.
미친 거지. 미쳤어요. 20분째 주차장 들어가기.
말도 안 돼.
말도 안 돼. 귀성길.
무슨 카메라 막 움직이는데.
<laughs> 아, 자기가 찌니까 그러지. 아, 내가 진짜 이거 너무 갖고 싶어.
여기 찍는 게 낫지 않아?
어디, 어디?
세 사람 조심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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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마이 차. 차를 가져와야 돼. 아, 아, 오, 에. 어.
한 입 먹어봐.
잘 적어서
어때?
미쳤어.
미쳤어?
미친놈이야. 와, 낮에 시키기 진짜 잘했다.
그래? 맛있겠쥬? 너무 귀여운데?
그치?
응.
너무 귀여운데?
응, 귀엽다.
찍찍이도 있어. 이게 훨씬 싸다.
그치? <laughs> 세팅해주는 거야?
이거 되게 유명하다.
응. 아, 근데 안 되겠다. 어, 우리 이거 캠핑 박스 있는 건데?
우리끼리
와!
여기 조금 누르면 일부 조명이 소등된대.
아, 진짜? 대박. 저기 롯데타워 보여.
어, 그러네. 아, 못 뭐야.
어디 가요, 이제?
Come back home.
너무 귀여워. Come back home. 여기 이렇게 딱 스탠드 하고 싶어.
진짜 운전하는데 위험하게.
집으로 갑시다.